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삼월 십팔일이고요. 현재 시간 세 시 사십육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엑스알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현재 엑스알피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다시 하락폭을 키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 부분은요, 현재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엑스알피도 하락폭을 키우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돼서 지금 어떤 악재가 나온 건지, 시장 상황은 어떤지, 그리고 어디까지 하락이 가능한지 관련된 뉴스들과 함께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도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폭을 키워가면서 일억 이천만 원 지지선까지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위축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현재 시장은요, 내일 저녁 새벽에 나올 에프오엠씨의 미국의 기준금리를 앞두고 시장이 현재 위축이 되면서 회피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미국의 금리 결정은 동결될 가능성이 현재 구십팔 퍼센트이긴 하지만요, 현재는 회피 심리로 인해서 시장이 하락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 아직 불확실성이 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폭을 키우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엑스알피는 어디까지 하락이 가능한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일단 차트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지금 큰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천 원에서 사천 원 구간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거를 또 쪼개보면 삼천오백 원 하단 박스권에서 현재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엑스알피는요, 오 일 동안 상승을 하면서 저항선 돌파를 시도를 했지만 저항선의 돌파를 못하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일단은 삼천 원 구간까지 여러분들이 열어놓고 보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하지만 오히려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미국의 기준금리가 동결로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지금의 하락폭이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엑스알피는 지금 엑스알피에 대한 악재로 하락을 하는 부분이 아니고 시장의 하락으로 같이 따라서 하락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오히려 엑스알피는 에스이씨와의 소송 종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폭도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코인 초보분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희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지, 자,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여러가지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천천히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지금의 하락 구간, 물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속적으로 현재의 하락 구간에서 누군가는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암호화폐 투자 상품 쪽으로는요, 십칠억 달러가 대규모로 유출이 되고 있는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는 이러한 시장 불안 속에서도 백팔십만 달러의 순유입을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삼월 한 달간 총 칠백사십만 달러가 유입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자료를 보더라도 현재 기관 쪽에서 엑스알피를 대규모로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고래들도 같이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고래들도요, 최근 사십팔 시간 동안 일억 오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현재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떨어지기만 하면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현재 리플과 SEC 소송 종결에 대한 기대감으로 퀀텀 점프에 대한 기대감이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소송 종결만 된다고 하더라도 리플은 빠르게 사천 원을 돌파를 하면서 오천 원까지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래들과 기관들이 현재 엑스알피를 끌어모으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에 너무 겁먹지 마시길 바라고요. 자, 사실 지금 좁게 보더라도 어차피 하락을 해봐야 얼마 전에 떨어졌던 삼천 원 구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물론 삼천 원 구간까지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 저점 매수세가 크게 들어오면서 지지를 하면서 반등폭이 다시 한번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가 온다라고 하면 꼭 잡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앞으로 엑스알피는 소송 종료가 되게 되면 리플 현물 이티에프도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되면 블랙록에서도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아이피오까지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앞으로 다가올 엑스알피의 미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고 준비를 해 놓으시길 바라고요. 무료코인방에서는 엑스알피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무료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